날씨 좋다. 와, 사람들 진짜 많아. 친구들 만나기로 했는데 지금 저도 정신없고 친구들도 정신없어서 따로 쇼핑하고 있어요. 아, 더워. 괜히 유니폼 사고 싶다.
어?
개구리?
미니도 있다. 얘는 왜 짝대기로? 음, 젓가락으로 해라는 거 아닐까? 손으로? 너무 작아서. 아, 약간 그게 없는 건가?
그건 너무 콧구멍샷 아니야?
콩콩카.
뭔가. 예쁘지?
음, 근데 내 얼굴은 잿빛.
근데 이거 위에 조명 때문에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너무 탔다, 진짜.
얘인가? 아, 이거 파인애플 맛 나던 걔 아니야, 혹시?
그 가시같이 있는 거.
어.
เอางี้ You take ten, give you one free.
아, 열 개 사면 한 개 공짜래.
음.
So sunny not no not this market, no no market.
Don't know.
Uh,
Near Grand Palace นะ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
นี่
아까 얼마?
ที่ว่าสิบสองหรอมีไหม
육백. 육백인 거예요. 팔백, 팔백. 팔백육십에서 팔백. 뭐였지, 얘들아? 어디지? 이거, 이거. 어, 어, 어. 정선이 이거 그냥. 여기 지금 한 시야?
여기요.
아, 한 시구나.
어머, 너무 귀여워.
귀여워.
시원하나 봐. How much?
This one and three hundred eighty. I give you three hundred baht.
소스가 없어?
그런가 봐. 그냥 밥인가 봐.
밥을 시켰는데 맨밥이 나와서.
뭔가 그런 거. 잘못 나왔어요. 이거를 태국어로 어떻게. 아, 여기에는 설탕이랑 뿌려 먹으면 맛있어. 먹어볼까?
그냥 맨밥에 계란이야. 배고픈가?
무슨 태국 체질인 거 아니야? 해산물 소스를 막 찍어서 진짜 맛있게 먹더라고.
응, 응. 소스를?
어, 응, 태국식 해산물 소스래.
그게 약간 피시 소스 같은데?
아, 그런 건가?
어, 아마도.
해산물을
어,
어.
Five baht, five baht, you and ah. Five baht. Five baht. Ah. Yeah.
아, 그래요? 이문국이라니. 어머, 어머. 이, 미쳤다. 야경이 미쳤어요.
C B. Key number eight one two seven three five C B.
그 기다릴 일이지? 복장이 어떤데, 보자.
티츄카복장. 진짜.
있는 거 아니지? 슬리퍼 안 되는 거 아니지?
슬리퍼 이거 신었는데.
나도요.
어, 그래도 이런 건 있네.
오늘 좀 약간 해, 해파리 같기도 하고. 예쁘다.
진짜 전혀.